아멘. 네, 유다서는 어, 이 어떤 특정한 교회를 염두에 두지 않고 어, 일반 성도들에게 어, 보내진 그 서신으로서 항상 회람 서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장밖에 안 되는 아주 짧은 그 글이지만 그 글을 통해서 어, 오늘을 살아가는 또 우리들에게도 어, 교회가 어떤 모습을 지켜가야 되는지, 또 성도들이 어, 특별히 어, 세상의 어지러운 그 진리들, 또 이 신앙의 어떤 기본, 본질 이런 것들이 무너져가는 가운데에서 우리들이 어떻게 신앙을 지켜야 될 것인가 하는 것들을 어, 이렇게 조목조목 잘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그런 서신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유다서를 전체를 이렇게 일 절부터 어, 이십오 절까지 쭉 가면서 한번 그 말씀들의 의미들을 한번 새기면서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일 장에서 어, 이 유다서를 기록한 자신이 누구인가 이렇게 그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그 다음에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나온 유다 이렇게 하면은 성경에 보통 이제 가룟 유다가 있고, 그 다음에 다대오라고는 예수님의 제자도 어, 유다라고 이렇게 부르고, 또 예수님의 형제, 어, 육신의 형제가 주로 네 명 이렇게 성경 속에서 나오는데 그 중에 어, 유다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 되, 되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에 보면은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모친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이렇게 하면서 야고보, 그 다음에 어, 시몬, 유다, 그 다음에 요셉, 이 네 명이 어, 예수님의 육신의 형제들인 것을 이렇게 어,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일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어, 추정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앞에 있는 야고보의 형제다 이렇게 표현함으로써 어, 우리가 어, 야고보 하면은 어, 세베대의 아들로 이렇게 어, 알려진 어, 요한의 형제 야고보가 있고, 또 다른 야고보, 또 예수님의 어, 제자 중에서 야고보가 있고, 또 여기에 방금 읽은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오 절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육신의 어, 형제인 야고보가 있으면서 두 개의 이렇게 연결성을 놓고 봤을 때는 아, 예수님의 어, 육신의 형제인 유다가 쓴 어, 글이구나 하는 것들을 저희가 어, 추정을 할 수가 있고, 음, 자신을 소개하면서 야고보의 형제다, 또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이렇게 한 것은 어, 내가 예수님의 육신의 형제야 이렇게 하지 않고 야고보의 형제라고 표현하고 또 예수님의 어, 종이다 이렇게 표현함으로써 예수님에 대한 존경 또 그런 마음들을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고, 또 야고보가 가지고 있던 그 당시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서 가지고 있던 그 권위들도 함께 활용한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실제 어, 우리가 성경 속에서 알고 있는 것들처럼 어, 예수님 육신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지만은 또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시고 나서 예수님의 종으로서 섬기고 나아간 그 모습들이 함께 어, 들어져 있는 그 모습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어, 유다가 편지를 쓸 때 이제 수신자가 누구인가 하면, 하면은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 이렇게 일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모든 성도들에게 대한 표현을 어, 하면서 부르심을 받은 자다. 그 다음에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지키심을 받은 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우리들의 어, 있는 어떤 정체성 이런 것들이 어, 하나님의 어떤 부르심, 소명 속에서 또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거듭난 자들이고, 우리들이 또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그 재림의 날까지 우리들이 음, 예수님을 통해서 지키심을 받고 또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지키심을 받으면서 어, 심판의 날에 함께 증언하고 나가야 될 그런 존재들이 바로 성도들이다 하는 것들을 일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고, 그 성도들에게 지금 편지를 쓰고 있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절에서는 어, 이 성도들을 향한 축복의 메시지들이 이렇게 전해지고 있고, 삼 절에서는 음, 편지를 쓰게 된 그 목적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일반에 관한 이야기를 어, 원래 써야 된다 하면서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한 이야기, 그러니까 어, 구원의 일반적 진리를 쓰는 것을 어, 먼저 이렇게 염두에 두고 있었지만 급하게 새롭게 써야 될 그런 일들이 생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들에게 편지를 하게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이라는 것들은 이미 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한 번에 주어진 그런 것들인데 이것들을 어, 새롭게 다르, 달리 해석하면서 또 다른 것들을 하고 또 아니면 이것들을 내 어떤 그 의미 이런 것들이 흩어져가는 그 속에서 분명하게 이것들을 지키고 싸우라는 그런 의미로 다시 어, 어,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편지를 쓰게 됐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 절에 보면은 그런 것들이 왜 이렇게 됐는가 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 이는 가만히 들어온 몇 사람 몇이 있음이라면서 어, 외부로부터 어, 조용히 또 우리 어, 몰래 어, 이렇게 스물스물 들어오면서 이 사람들로 인해서 교회의 복음의 본질들이 어, 단번에 주어진 그 복음의 본질들이 변화되고 이게 어, 퇴색되어가는 그런 문제들 때문에 편지를 쓰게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사람들은 경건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다 이렇게 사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의 도리, 우리가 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값없이 받은 그 구원의 은혜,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어, 그 은혜를 지키고 갈 수 있다라고 하면서 방탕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어, 풍조들을 이렇게 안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영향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것이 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어, 신성과 인성, 이런 그 예수님의 가지고 있는 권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으려는 그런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어, 교회 안에서 퍼져가는 것들을 염려해서 내가 편지를 쓰게 됐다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 절에 보면은 어, 오 절부터 쭉 해서 칠 절까지는 어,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어떠한 결과에 어, 도래할 것이다, 어, 어떠한 결과를, 어떤 처벌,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하는 것들을 기록해 주면서 어, 구약 성경 속에서 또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던 그 전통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다 구원했지만은 어, 광야에서 또 하나님의 어, 주권, 또 하나님의 사랑, 이런 것들을 인정하지 않고 또 하나님께 불평했던 그 사람들이 다 심판받고 어, 가나안 땅에 어, 일 세대는 다 못 들어가고 이 세대들 어, 갈렙과 어, 여호수아를 포함한 어, 이 세대들이 들어가게 됐다는 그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음, 처소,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않고 떠난 그 천사들도 하나님께서는 다 심판하셨다는 당시의 전통에 대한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칠 절에 보면은 소돔과 고모라 이 백성들, 또 그 주변에 있는 성들이 전부 다 경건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외부에서 들어온 이 좋지 않은 풍조를 가지고 들어온 사람들도 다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어, 팔 절부터는 그 사람들이 하는 행동, 이런 것들에 대한 평가들이 쭉 이어지면서 이단이나 거짓 교사들의 모습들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들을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절부터 어, 이야기하면서 꿈꾸는 이 사람들도 어, 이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고 또 권위를 업신여기고 비방하는 그런 사람들이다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 어, 절에 보면은 어, 사람들을 막 자기의 그 생각과 또 이 마음대로 비방하는 그런 사람들이다. 그래서 어, 사실은 어, 천사도 또 이 모세의 시체를 찾고 할 때 비방하는 것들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겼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자기 생각과 주관 또 자기 견해대로 사람들을 비방하는 그런 일들을 막 저지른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어떤 어, 벌을 받게 되고 또 그 사람들의 신분상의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 하는 것들을 이제 세 가지로 표현하는 것도 십일 절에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인의 길로 어, 들어가서 행하는 그런 사람들이다. 그 다음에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고라의 패역을 따라서 멸망을 어, 받게 되는 그런 사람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첫 번째 어, 가인의 길로 갔다는 것들은 폭력과 질투 이런 것들 때문에 살인 이런 것들도 마음대로 하는 그런 폭력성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들이고, 또 발람은 어, 아마 자기의 개인적 사익을 위해서 아마 하나님의 뜻대로 가지 않고 자기의 길로 가려는 그런 어, 이 사꾼의 모습들이 있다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고라의 패역은 아마 모세 가지고 있던 권위를 이렇게 무너뜨리면서 나가는 어, 그 가운데 교회의 질서 이런 것들을 훼손시키는 그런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들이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고, 이 사람들이 십이 절에 어떤 어, 사람들이면 어, 함께 어, 애찬, 그러니까 성찬을 하고 그럴 때 그 암초같이 그냥 자기 배만 불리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다라고 얘기하고, 또 물 없는 구름, 또 이 어, 구름이 와도 비를 내리지 못하는 그런 물 없는 구름이다. 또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다. 가을에 당연히 어, 나무에 열매가 맺히는 것들이 어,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열매가 없는 그런 나무다 이야기하고 있고, 또 바다에 어, 이 거칠게 뿜어내는 이 파도처럼 하면서 이 거품은 많이 뿜어내지만 거기에 어, 쓸모 있고 유익한 것들은 하나도 없는 그런 존재들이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쭉 어, 십육 절에도 보면은 이 사람들이 원망하는 자고 불만을 토하는 자다. 그 다음에 자기의 정욕대로, 생각대로, 자기의 육체적으로 원하는 그 모습대로 행하는 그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십구 절에도 보면은 이 사람들은 불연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교회에 들어왔고 이 사람들이 바로 거짓 교사다, 또 이단들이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어, 올바르지 못한 신앙생활을 하는 그 모습들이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해 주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혹시 이런 모습들이 어, 혹시 조금 있다 그러면 아마 우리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어, 진리에서 또 복음의 은혜에서 벗어나 있는 그런 모습들일 수 있다 하는 것들을 한번 짚어봐라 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것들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어, 지향하고 나아가야 될 것들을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해서 어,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는데, 세 가지 아마 동사로 이렇게 저희한테 지어지, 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어, 세우는 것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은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세우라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십일 절에 보면은 지키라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라. 그 다음에 이십이 절에 보면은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서 우리가 세우고 지키고 긍휼히 여기는 것들이 어, 이런 이단이나 거짓 교사들로부터 어, 거짓 교사들에게 어, 유혹을 당하지 않고 빠지지 않게 하는 것이다 하는 것들을 어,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지키라는 것들은 이 건축의 의미로서 우리가 더 높이 쌓아 올라가라는 그런 것들이고, 분명한 어, 말씀의 기초 위에서 우리의 신앙의 어, 토대, 그 위에서 어, 신앙의 어, 이 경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신앙을 더 성장시켜 나가라는, 키우라는 그런 의미로서 건축한다는 의미에서 우리가 음, 세우라는, 세워나가라는 그런 표현들을 사용하고 있고, 이런 것들은 어, 성령의 어, 도우심 속에서 기도함으로써 또 말씀 묵상들을 통해서 나아갈 수 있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절에서 보면은 또 우리한테 음, 지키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말씀 속에서 한 세 가지 의미들을 이렇게 우리 볼 수 있는 것들은, 첫 번째는 사랑 안에서 지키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어, 마음대로 될 수 있는 것들이 아니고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 안에서 끝까지 우리를 지키고 보호해 나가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들을 지켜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 지킨다는 것들은 또 다른 것들과의 경계를 두라는 의미로서 어, 이단들이 들어와서 이야기하는 방탕함 속에 빠지지 않도록 내가 분명한 삶의 경계를 두고 내가 가야 될 곳, 안 가야 될 곳 이런 것들을 구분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이, 어, 지키고 나가는 것들은 어, 뭐 한 번, 두 번 또 일시적인 그런 것들이 아니고 이십일 절에 있는 것들처럼 영생에 이르도록 어, 우리들이 지켜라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어, 분명한 심판의 날, 구원의 날까지 이 지킴이 끝까지 나가야 되고, 또 이런 어, 지킴 속에서 우리가 어, 해야 될 분명한 소망은 앞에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또 그리스도 안에서 또 우리가 지킴을 통해서 분명한 증언자로서 또 심판대 위에 서는 자로서 분명히 서야 되는 그 사명들을 감당해야 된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앞에 있는 어, 세우고 지키는 것들이 어쩌면은 개인적 측면에서 우리가 해야 될 그런 어, 행동이고 또 어떤 어, 사명이라면은, 두 번째는 우리한테 어, 또 주, 어, 세 번째로 주시는 것들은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한테 긍휼을 베풀라 하는 것들을 어, 이야기하고 있으면서, 사람들에게 우리가 이런 긍휼을 베푸는 것들, 이런 것들은 단순한 동정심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고 실제 사랑의 행위로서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된다 하면서 이십이 절에 보면은 어떤 의심하는 자들, 그러니까 지금 음 아마 이런 교리적인 문제 또 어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때문에 어 혼란 상황, 혼란한 상황 속에 있는 그 사람들에게는 어 우리가 분명하게 가서 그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가도록 우리가 행동으로 즉각적으로 보여줘야 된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고, 이십삼 절에서는 조금 더 이런 사람들이 깊이 빠져 있거나 그것으로 완전히 넘어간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 하면서 그 사람들에게도 긍휼을 베푸는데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들이 있다 하는 것들을 보면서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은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그 사람들을 구해낸다고 하면서 그 사람들과 같이 함께 그 더러운 오염된 것들에 묻어가는 일이 없도록 우리들이 특별히 조심하면서 또 두려움으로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뭐 진리의 어떤 토대들이 무너져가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하는 것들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계시고, 그 다음에 어, 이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는 나의 어, 지금 있는 위치가 어디쯤에 있는 것들도 다시 한번 바라보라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으면서 우리가 정말로 세우고 지키고 또 긍휼을 베푸는 그 일들을 어, 온전하게 잘 감당하길 소망하는 그 마음 속에서 어, 초대교회 교회뿐만 아니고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도 주시는 메시지가 바로 유다서 속에 있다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잠시 기도하고 또.